안녕하세요. 쏠라이트 인디고 레이싱팀의 관리 파트를 담당하고 있는 정대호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같이 관리 파트를 맡고 있는 김명신입니다.
전체적인 대회 운영을 위해서 사업 계획을 만드는데 어떻게 할지가 차-, 이제 선정이 되면 저희 예산을 편성합니다. 대회 출전 준비를 하게 되고, 그럼으로써 메카닉들과 뭐 감독님 이런 분들과 소통을 하면서 대회 준비를 하면서 회사에 보고도 하고, 보고하면서 필요한 구매품들을 구매하고, 이 대회가 뭐가 좋은지, 저희가 어떤 점이 더 좋고 이러면서 우리가 얻는 게 뭔지 여러 가지 안을 회사에 보고를 해서 저희가 하나를 선정하게 돼서 대회를 출전하게 되고 레이스 오래 운영을 하게 되는 거죠. Driver가 하고 싶다고 하는 레이스가 아니고요. 물론 Driver가 이 대회를 하고 싶으면 고려는 할 수 있는데, 저희는 팀 자체적으로 그리고 회사의 마케팅적인 부분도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을 모두 다 고려하고 대회를 선정을 해야 됩니다. 그럼으로써 저희 자생력도 갖춰야 되고요. 회사 홍보와 팀 운영적인 면은 고려를 해야 됩니다.
저는 일단 정대호 대리가 하는 업무에 서브로 많이 도와주고 있고요. 그중에 제가 많이 비중을 두는 게 예산이나 비용 쪽 관련해서 제가 더 많은 일을 하고 있어요. 예산 대비 실적이 오버됐으면 왜 오버가 됐는지 이러한 것들을 이제 관리를 하고 보고를 하고 있습니다.
원래 자동차 부품 연구소에서 연구기획을 담당하고 있다가 레이싱팀의 기획 쪽 관리 업무를 담당하게 되었는데요. 맨 처음에 레이싱에 대해서 잘 모르고, 어, 일을 접하게 됐는데, 그 중에서도 뭐 레이싱 용어도 모르고 어, 메카닉과 Driver의 입장도 모르고 일을 하다 보니까 참 많이 힘들었습니다. 이건 뭐니, 이건 뭐니 하면서 항상 왜라는 질문들을 저희 메카닉과 명시 씨한테 했던 것 같아요. 명시 씨한테 많이 의지를 할 수밖에 없는 그때 있는 구조였거든요. 저하고 명시 씨밖에 그 실무자가 없는 입장에서, 그러면서 저도 이제 명시 씨한테 배우고, 그러면서 이제 저도 저의 자리를 잡고 업무를 해나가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천십 년도에 그 인디고 서비스라는 정비 사업팀으로 이제 입사를 했어요. 네, 그러다가 십삼 년도 유월에 레이싱 팀으로 발령이 났죠. 시즌 중반에 발령이 났어요. 그래서 그때 인수인계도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았고 초반에는 거의 모르는 상태에서 막 우왕좌왕하면서 이제 일을 했었죠. 그렇게 하다가 그 다음 해는 이제 처음부터 끝까지 제가 일을 맡아서 하다 보니까 일의 흐름이 파악된다고 해야 되나? 이제 이 시기에는 뭘 어떻게 해야 되고 뭘 준비를 하고 일은 어떻게 처리해야 되는지 뭐 이런 것들이 조금씩 파악되기 시작했어요.
직업병이 아니고 그냥 자유롭게 얘기를 하자면, 제가 되게 단 걸 좋아해요. 현장을 가게 되면 뭐 당연히 음식뿐만 아니라 음, 뭐 음료수도 다 지원을 하게 되는 일을 업무를 하게 되는데, 제가 뭘 사오면 다 이게 대리님 거 아니에요? 이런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메카닉들이. 이거 없어지면 제가 다 먹은 거래요, 또.
실제로 많이 먹어요. <laughs>
<laughs> 먹은 것도 있겠지만 뭐 저만을 위해서 샀겠어요.
아니, 어제 초콜릿을 사놨는데 다음날 보면 하나도 없어요.
<laughs>
근데 보면 이제 자리에 가면 껍질이 좀 많이 있더라고요. 저 같은 경우는 비용을 많이 이제 관리하다 보니까 처음에 예산하고 쓴 비용하고 잔액이 딱 맞아 떨어지지 않으면 굉장히 짜증이 나요. <laughs> 안 맞으면 맞, 맞출 때까지 잠 안 자고 계속 맞추고 있죠. 그래도 안 되면 다음날 가서 좀 이상한 부분에 대해서 물어봐요. 그러면 역시나 그게 나오죠. 어, 이거 아니야, 미안해 이러면서 이제 이거 이만큼 썼어요 라고 저한테 다시 주면 이제 그걸로 해서 맞춰보면 잔액이 딱 맞게 돼요. 그렇게 되면 이제 굉장히 기분이 좋죠. <laughs> 경기장에 가다 보면 꼭 현금만 써야 되는 경우가 있어요. 페널티가 나와서 벌금 낸다든가 뭐 항의할 일이 생겨서 항의료를 내야 된다든가 이런 부분 같은 경우는 현금밖에 그 결제가 안 되기 때문에 그 어느 정도의 현금을 늘 확보를 해놓고 다녀야 됩니다.
저희가 현금을 천만 원씩 이상을 들고 다니는데 그 비용을 맞추기가 쉽진 않잖아요. 환전을 하다 보면 그 나라 돈도 세야 되고 한국 돈도 세야 되고 그러니까 일이 많죠.
시합하기 전에 해외 호텔 예약하는 게 좀 굉장히 문제가 돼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연초에 거의 경기 일정별로 해서 미리 호텔들을 가예약을 잡아놓고 있어요. 경기 일정이 다가와서 급박하게 예약을 하려고 하다 보면 저희가 가고 싶은 호텔은 다 이미 예약이 만료가 됐고 이렇기 때문에 이상한 호텔 간 적도 있었고 예전에는. 그래서 이제 미리미리 예약을 하고 있죠. 이렇게 저희는 짜여진 예산 안에서 경기 안밖의 일들을 유연하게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laughs>
이것도 할 줄 알아 라는 거를 되게 듣기를 좋아해요. 저희 자산 관리를 하고 있으면 미케닉 분들도 어쩔 수 없이 엑셀을 써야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서툴러요, 되게. 그러면 그거를 자동적으로 할 수 있게끔 매크로를 좀 제가 알아봐서 좀 프로그램을 만들어 준다거나 하는 경우도 있고요. racing에 관심이 많고 업무 프로세스에 대한 이해도가 높은 사람이면 더 좋겠죠. 근데 무엇보다 중요한 건 책임감이 가장 높고 그리고 항상 배울 수 있는 자세를 갖춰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 대회 준비를 하는데 보고도 해야 되고 보고가 되면 비용 집행을 해야 되는데 그 비용 집행이라는 걸 챙겨야 되는 게 저희 관리팀이거든요. 만약에 그 관-, 그 비용 집행이라는 것과 대회 일정을 준비하는 걸 못 챙기게 되면 대회 출전을 못하는 경우도 생겨요. 대회 출전을 하지도 못하고 우승을 놓치게 되는 그런 레이싱팀은 세상에는 없을 거예요. 자신의 작은 실수 때문에 우승을 놓치, 놓치면 안 되겠죠. 저는 그래서 책임감이 높으신 분만이 저희 관리 파트에 제일 적절하지 않나 봅니다.
저 같은 경우는 돈을 많이 관리를 하고 있기 때문에 되게 꼼꼼한 성격이었으면 좋겠고요. 좀 긍정적인 성격을 가지고 있었으면 좋겠어요. 이게 일반적인 사무 업무도 아니고 저희 같은 경우는 racing 시합 있을 때 현장에 가서 현장 관리도 하고 이렇기 때문에 출장이 굉장히 많아요. racing의 특수한 업무가 곁들여져 있기 때문에 처음에 오면 되게 고생이 많으실 거예요. 근데 힘들어도 긍정적인 자세로 일을 배우다 보면 충분히 잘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